여러분들도 지금처럼 재무관리가 혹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를 가입해 마셔도 돈이고 책 하나 사도 돈이고 이런 지금 당장 쓸 돈도 너무 오늘 금융에 대해서 하나 배워볼 건데요.
특별한 교육을 위해 한자리에 모인 학생들. 이들이 초집중 모드로 듣고 있는 건 과연 어떤 교육일까요?
여러분들 오늘 강의를 들으시고 나면은 총
금융교육이라니 좀 생소한데요?
최근에 학생들이나 청년층 대상으로 금융사기나 불법 대출 피해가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맞춤형 교육을 통해서 청년들이 그런 사기를 받지 않고 예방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또한 그 청년이나 대학생들이 금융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십 대의 팔십육 점 사 퍼센트가 금융교육 경험 전무. 그만큼 금융사기 및 불법 대출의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서민금융진흥원에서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금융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신용 등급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옛날에
지식 전달 위주로 진행됐던 기존의 금융교육에서 탈피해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고 체험할 수 있게 변화를 꾀했는데요.
생각보다 높지 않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내 신용등급은 얼마인지 직접 확인도 하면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금융 지식을 쌓는 학생들.
게임으로 함께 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 끝난 건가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잘 오늘 수업을 들으셨는지 한 번만 확인을 할 건데요. 아까 카드 다들 깔아놓으셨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퀴즈를 마치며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도 갖는데요. 게임하듯이 쉽게 금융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학생들의 성취도도 높고 교육 효과도 만점입니다.
가능한 현금 서비스를
형식적인 거 막 돈을 저축해라 이런 것만 가르쳐 주실 줄 알았는데 주택 청약이나 뭐 청년들한테 싸게 대출을 해주는 청년 햇살론 이렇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지식을 가르쳐 주셔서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평소에 제가 굉장히 궁금했던 뭐 자산을 관리하는 방법이나 목돈을 모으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다 보니까 이제 제 궁금증도 해소를 하고 아무래도 제 지식도 한 상 정도로 올라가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특별한 방식으로 금융교육이 진행되는데요.
보드판 하나를 갖고 일 년을 살아볼 건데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살 거예요.
지금까지 이런 교육은 없었다. 이것은 보드게임인가 금융교육인가. 얼핏 보면 땅을 사고 팔고 건물도 착착 세우는 보드게임 부루마블 같기도 한데요. 바로 이건 금융사기와 불법 대출을 예방하고 신용과 재무설계까지 배울 수 있는 체험형 교구입니다. 단순한 강의식 교육이 아닌 놀이를 경험하는 자체학습 교구를 활용해 보드게임을 즐기며 금융 지식을 얻는 건데요.
햇살론 하나 받으실게요.
학생들이 앞으로 마주할 수 있는 상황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해보는 것은 물론 어렵고 딱딱하지 않을까 생각했던 금융교육의 반전 묘미를 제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학생들의 텐션이 전보다 급격하게 올라가 보이는데요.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웃음소리만 들어도 정말 즐겁게 교육을 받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험을 통해 얻은 지식은 기억에도 오래 남으니까 그만큼 효과적이겠죠?
불법 대출의 이자율을 몸소 못 느꼈었는데 느낄 수 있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실제 그 불법 대출에 대한 게임을 하면서 실제 햇살론이 어느 정도의 이자율을 가지고 대출을 해주는지, 또한 그리고 그 불법 대출의 이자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딱딱한 강의일 것 같다는 제 생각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굉장히 재미있었고 무엇보다 이제 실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강의인 것 같아서 굉장히 유익하고 친구들에게도 꼭 추천해주고 싶은 강의인 것 같습니다.
청년들의 합리적인 금융생활을 위한 서민금융진흥원의 금융생활 스마트 보드게임. 금융교육이 필요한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니까요. 금융지식을 쌓고 싶다면 서민금융진흥원의 금융생활 스마트 보드게임을 불러주세요.